안녕하십니까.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어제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결과도 오늘 발표됐고 하기 때문에 이제 정부나 국민이나 모두 원상태로 돌아가서 자기 할 일을 맡은 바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번 선거를 보면서 기부 문화가 어떤 것인가를 깊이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부 문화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오늘 주제는 삼부 요인부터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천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여기 삼부 요인하는 정부를 말하죠. 정부의 입법, 사법, 행정을 가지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사진은 무엇이냐 하면, 이 사진은 영국과 프랑스가 백 년 동안 전쟁했습니다. 그리고는 백 년 전쟁을 하는데, 말이 백 년 전쟁이 얼마나 힘든 전쟁이었습니까? 영국이 프랑스 노르만디 부근에 있는 칼레시란 데로 쳐들어가서 백 년 동안 하다 마지막 또 칼레시에서 싸우게 됩니다. 전쟁이 다 끝나고 나서 어, 칼레 시민들은 졌지만은 그리고 승전이다 고 자기들은 일방적으로 생각하고 프랑스 유명한 작가 로댕한테 이렇게 전쟁 기념하는 동상을 만들어 이렇게 부탁하고 어, 시민들 모금운동을 해가지고 돈은 됐습니다. 근데 로댕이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에 뭐 전쟁 이겼다고 볼 수 있는 없으니까 작가 양심에 의해서 십일 년 동안 고민하다 십일 년 만에 이런 조각상을 냈습니다. 이 조각상이 뭡니까? 여기 극심한 공포 속에 죽음을 향해 나가는 인간 군상을 표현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내던 파-, 칼레 시민들은 야단났죠. 도대체 이럴 수 있느냐? 이렇게 화를 냈지만 가만 생각해 보니까 졌으면 졌다고 정확하게 이해하니 좋다. 로댕의 말이 맞다. 이래서 그럼으로써 더, 어, 국가를 사랑하는 국민이 더 많이 나타나서 앞으로는 더 좋아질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다시 생각 고쳐먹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지금은 세계적인 그런, 예, 조각사로 어, 되어 있습니다. 로댕은 생각하는 사람 등 많은 작품을 만들어냈던 사람입니다. 그럼 기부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기부 문화는 바로 서양에서 사용되는 노블레스 오블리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은 뭐냐? 오블리주라는 말은 의무를 말하고 노블레스는 귀족이라는 계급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의무를 가지고 있는 귀족의 계급이 바로 노블레스 오블리주입니다. 따라서 보통 부와 권력, 명성은 사회에 대한 책임과 함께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부가 있다는 것은 국민이 있었기 때문에 부가 있는 기고, 권력도 국민이기 때문에 권력이 있는 기고, 명성도 권력이 국민이기 때문에 명성을 얻었기 때문에 부와 권력, 명성 가진 사람은 반드시 국민에 대한 책임을 져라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노블리스 오블리주는 의무가 있는 귀족이라는 계급의 뜻인데 사회 지도층에게 사회에 대한 책임이나 국민의 의무를 모범적으로 실천하는 높은 도덕성을 요구한다. 그런 뜻입니다. 대단히 기부가 이렇게 좋은 말인지 정말 몰랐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일방적으로 그냥 기부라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부자가 기부 수혜자를 결정하지 않는 일억 이상 기부자 모임도 있습니다. 이건 우리나라 얘기인데 아너 소사이어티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보통 기부자를 결정하고 기부하는 것이 보통 통례로 되는데 우리는 그래 하지 말고 어, 이게 필요한 데 주기 때문에 그 필요한 사람이 주기 위해서는 이걸 뜯어버리고 아너 소사이어티 같이 기부를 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이니까 그래서 결정해서 주자, 이런 결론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사회복지모금회가 설립한 고액 기부자 모임이 바로 이 말입니다. 개인 기부 활성화를 통한 노블리스 오블리주 실현이 목적입니다. 지금 십칠 개 지역에 지부가 운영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십사 세기 백년 전쟁 당시를 소개하겠습니다. 프랑스 도시 칼레시는 영국군에게 완전 포위당했습니다. 천사백사십칠 년 칼레시는 영국의 거센 공격을 막아내긴 했지만은 더 이상 원병을 기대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항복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영국 왕 에드워드 삼 세에게 자비를 구하는 카레시 항복 사절단이 파견되었습니다. 그러나 점령군 영국은 모든 시민의 생명을 보장하는 조건으로 누군가가 그동안의 반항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고 하면서 이 도시의 대표 육 명이 목을 매 처형받아야 한다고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칼레 시민들은 혼란에 빠졌고 누가 처형을 당해야 하는지를 놓고 논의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모두가 머뭇거리는 상황에서 칼레시에서 가장 부자였던 웨스타슈 더 생피에르 백작이 스스로 처형을 자청하고 나섰습니다. 그러자 시장, 상인, 법률가 등 귀족들도 꺼리낌 없이 처형에 동참했습니다. 그들은 다음날 처형을 받기 위해서 교수대 앞에 모였습니다. 그러나 임신한 왕비의 간청을 들은 영국왕 에드워드 삼 세는 죽음을 자처했던 시민 육 명의 희생정신에 감복해서 살려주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사가에 의해서 역사에 기록되었고 높은 신분에 따른 도덕적 의무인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상징으로 영원히 세계 인류 속에서 빛날 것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칠일 더불어민주당 전혜숙 의원이 대표 발의한 긴급재난지원금 기부금 모집 및 사용에 관한 특별 법안이 사월 이십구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 법은 재난지원금을 포기한 사람들의 돈을 모아서 이걸 정부가 임의대로 기부를 하겠다는 이런 뜻입니다. 결국 국민들은 절도 모르고 시주하라는 뜻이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것은 상주도 모르면서 곡을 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럼 우리나라는 노블레스 오블리주에 해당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다시 바꾸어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서 귀족이란 어떤 사람일까? 이렇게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정부 삼 부 고위공직자만 칠천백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입니다. 이건 어디서 나온 수치냐 하면 지난 더불어민주당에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를 발의해서 백팔십 석 가진 그 위력으로 공수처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공수처 만들고 그 수사 대상자가 바로 이 고위공직자들이죠. 고위공직자가 어디냐? 대통령, 국회의장, 대법원장 삼 부 요인을 비롯해서 입법, 사법, 행정에 걸쳐 삼 급 이상 고위공무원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가족 포함해서 칠천백 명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것이 바로 어, 우리나라의 귀족입니다. 그렇죠? 상급 이상 공무원 되면 엄청난 예, 귀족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중심으로 말씀을 드린 긴데, 이렇게 나도 <laughs> 조사를 하면 자료가 조사하면서 이렇게 사람이 많을 정말 놀랬습니다. 우리는 귀족공화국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들은 나름대로 세상 편하게 살아갑니다. 일은 청와대에서 다 하는 게니까 자기들 그냥 앉아 있으면 됩니다. 이런 모순된 상태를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청와대 시킨 대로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해당 부서에서 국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겠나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기 인생이 여러 번 있는 게 딱 한 번 있는데 이 한 번을 정말 거룩한 이름을 남길 수 있도록 노블리스 오블리주가 됐다는 그런, 그런 생각을 가지도록 바로 해야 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말씀드린 것입니다. 예, 오늘은 노블리스 오블리주에 대해서 다시 말해서 기부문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기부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기부를 해서 앞으로는 이런 국채 발행을 좀 안 했으면 합니다. 국채 발행 결과, 결과적으로 이십, 삼십 대가 짊어져야 한 멍에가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그럼 얼마나 두고두고 멍에를 짊어지면서 그때 있었던 그 사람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 게 안 되도록 지금 정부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부터 솔선해서 아, 그때 그 사람 정말 잘했다 하는 이런 자랑, 칭찬 이런 걸 받았으면 어떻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